자, 근데 6번 문제는 2023학년도 7월 학력평가 20, 얘도 21번 문제다. 그쵸? 21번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4번 문제 했었죠. 그쵸? 4번 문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4번 문제를 공부한 상태에서 요 문제가 출제가 되었을 때 느낌을 한번 우리가 문제 풀어보는 거야. 알겠죠? 같이 갈게요. 자, 일단 한번 그래프 주어진 거 한번 표현해 볼게. 지수함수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직선 주어졌죠? 있고, 되어 있고, 그쵸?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수직이라고 되어 있어, 그쵸? 요 상황이죠. 요 상황이고, 여러분 여기서도 요 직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습니다. y는 3x라는 거, 그쵸? y는 3x. 그 다음에 여기 y는 3x, 그쵸? y는 3x고 요 직선의 기울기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수직이니까 기울기 먼저 쓰는 거야. 빼기 3분의 1 요렇게 쓸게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문제에서 ABC가 주어졌는데 여기를 D라 놓고 그 다음에 ABC 문제에서 M과 N의 값 찾으라고 되어 있다, 그쵸? 그래서 지수함수에 미지수가 포함되어 있는 거 M과 N의 값 우리가 찾는 거야, 그쵸? 그래서 근데 문제 쭉 보게 되면 다섯 번째 줄인가요? 다섯 번째 줄에 CA 길이 B가 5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 D라고 되어 있어, 그쵸? 그래서 길이 B 주어졌지? 여기서부터 마찬가지로 출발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 D라는 점 봐봐. <clears throat> 밑줄 쳐두시고요. 점 D는 선분 CA를 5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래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C, D, 여기 이 길이가 5이면 요 길이는 3이라는 뜻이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요 길이가 5, 그 다음에 3, 외분하는 점 D. 그래서 요 A에다가 수선의 발 요렇게 내려주게 되면 여기가 2고요. 여기가 3이라는 뜻입니다. 자, 5대 3이 되는 거 맞지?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좌표를 표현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랑 이 점의 좌표를 표현할 수 있어. 그쵸? 자, 이 점의 좌표 뭐라고 표현하면 될까? 2t라고 하자. 여기는 5t. 이거 그렇죠. 이 길이의 비가 2대 3이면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도 같이 2대 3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는? 됐죠. 그러면은 여기서 4번 문제에서 마찬가지로 선분의 길이를 통해서 세 점의 좌표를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볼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는 2t죠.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이지. 그래서 점 A의 좌표는 2t, 6t 이렇게 썼습니다. 됐어요, 여기까지는? 됐죠. 네. 요 C점의 좌표도 한번 확인해 볼게. 점 C의 좌표 0, y라고 놓고요. 0, y라고 쓰게 되면 잘 봐. 닮음이 혹시 보이나요? 여기서? 이 삼각형과 큰 삼각형, 그쵸? 큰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그쵸? 몇 대 몇 닮음이냐 하게 되면 3대 5 닮음이야. 그치? 3대 5. 그래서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도 3대 5가 돼야 될 거야. 그쵸? 그래서 5대 3, 5대 3. 그래서 요 길이가 y죠. 요 길이가 6t라고 놨죠. 그래서 y 대 6t는 5대 3. 그쵸? 5대 3. 이렇게 쓰게 되면 y좌표도 여러분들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y좌표는 이렇게 곱하게 되면 y는 몇이 나오냐 되면 10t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도 찾았습니다. 0, 10t 이렇게 찾았죠. 그쵸? 마지막 점 D만 찾으면 돼. 점 B. 그쵸? A와 C 다 찾았죠? 마지막으로 점 B의 좌표만 찾습니다. 요 점 B의 좌표 어떻게 찾느냐? 점 B의 좌표는 잘 봐봐. 점 B의 좌표는 기울기를 알고 있고 Y좌표를 알고 있죠. 그러면은 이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 될 겁니다. 이해돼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빼기 3분의 1의 x 더하기 10t 이렇게 여러분들 직선을 표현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직선 표현했으니까 우리가 두 함수의 두 직선의 교점이 바로 B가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점 B 찾았어. 이해됐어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두 개 암산할까요? 요거 넘겨서 같다라고 하게 되면 3분의 10x는 3분의 10x는 10t가 돼서 x는 몇이 나오지? 3t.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3t, 9t 이렇게 되겠어. 세 점의 좌표를 우리가 앞에 4번 문제처럼 세 교점의 좌표를 다 표현했어. 그쵸? 끝이죠. 그쵸? 그래서 요 삼각형의 면적이 주어졌습니다. 넓이가 몇이라고 돼 있죠? 20. 그럼 t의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쵸? t의 값 찾으러 갑니다. 이해돼요? 다시 한번. 이 직선의 기울기가 빼기 3분의 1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y절편이 10t야. 그쵸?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빼기 3분의 1 x 더하기 10t. 그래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 그쵸? 그래서 넘겨주게 되면 3분의 10x, 10t. 그쵸? 그래서 x는 3t가 이렇게 나올 거야. 3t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y좌표는 9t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삼각형이 마지막으로 갑니다. 삼각형의 면적이 20이라고 주어졌죠. 삼각형의 면적이 20이니까, 그쵸? 그래서 직각삼각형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이와 요 길이, BC와 AB의 길이만 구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 길이가 몇이냐 되면 뺀 다음에 제곱하면 10t의 제곱, 뺀 다음에 제곱하면 t의 제곱. 그래서 루트 10t의 제곱이 될 겁니다. 자, 요 길이는 자, 뺀 다음에 제곱하면 t의 제곱, 자, 뺀 다음에 제곱하면 9t의 제곱. 그래서 요 길이도 마찬가지로 루트 10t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렇죠? 루트 10t라고 써도 되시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서로 어때? 똑같지, 그치? 그래서 삼각형 면적 옆에다 쓸게요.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10t의 제곱은 20이야 이겁니다. 그래서 t는 몇 나오면 되죠? t는 2야 이거죠. 됐지, 그치? 그래서 두 점의 좌표 t는 2라는 거 찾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 A 좌표랑 점 B의 좌표를 표현할 수 있죠. t에다가 2를 대입하면 4,12. 요 점의 좌표는 6,18. 그쵸? 그래서 자, 여러분들 두 개의 점은 다 어디 위에 있는 점이죠? 곡선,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입니다. 그래서 늘 지수함수에다가 대입해주게 되면 관계식 두 개가 만들어질 거야. 그쵸? 그래서 식 두 개 연립해서 풀어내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의 식 만들어 볼게요. 지수함수는 여러분들 주어진 함수는 y는 2에 x 빼기 m의 제곱 더하기 n이라고 주었으니까 여기다가 대입할 거야. 식 두 개를 만들 겁니다. 4,12부터 대입할게요. 2에 4 빼기 m의 제곱 더하기 n은 12, 6,18, 2에 6 빼기 m의 제곱 더하기 n은 18. 그쵸? 위에서 아래 있는 거 뭐 해줄까? 위에서 아래 있는 거 빼줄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 있는 거 빼서 계산하게 되면 자, n 없어지고요. 아래에서 위에 거 뺍시다. 알겠죠? 아래에서 위에 거. 자, n 없어지고 빼면 6이죠. 그래서 2에 6 빼기 m의 제곱 빼기 2에 4 빼기 m의 제곱은 몇이야? 6이야. 그렇죠. 그래서 여기 요거 2의 6승 64죠. 64 곱하기 2의 빼기 m의 제곱 16 곱하기 2의 빼기 m의 제곱 6 해서 여기서 요거 빼게 되면 64에서 16 빼게 되면 뭐 남죠? 48 곱하기 2의 빼기 m의 제곱은 6 해서 2의 빼기 m의 제곱은 몇이야? 8분의 1이야. 2의 빼기 3승일 거예요. 그렇죠? 됩니까? 그래서 m은 3. 그렇죠? m은 3. 뭐 m은 3이니까 n의 값도 구할 수 있겠죠. 그렇죠? M에다가 3 대입하면 2가 됩니다. 그럼 n은 10 되겠죠. 이렇게. 두 개를 찾아냈습니다. 이해돼요? 여기까지는?